Is it?
Check it out. Are you back?
Very little.
Yeah.
He's slightly pissed off.
Oh,
Yeah.
He's almost meowing. He's like,
can I take a picture?
Please, yeah.
Oh, <laughs> please, yes, thank you.
Your phone will be. Yeah, you'll find out later.
Oh, cute.
what's going on?
Oh, nice.
But
If I was any more relaxed, if I was any more laid back, I'd be lying down.
seeking and procrastinating, you'd be dead. Let's be honest.
I just, <laughs> yeah, I just.
Have a good day. Happy New Year.
Thank you. Happy New Year.
See you. See you.
Where'd you get it from?
Got it at PSP like 5 years ago or 6 years ago.
이제 빨리
Drink something to start with?
이거요? 초콜릿랑 모찌
Taste butter or soy sauce?
언니 뭐 butter or 짠. 나는 저게 뭘 뭐. 아, 근데 좀 세다.
세?
하나 더.
어머.
열심히 살아야지, 열심히. 직업적으로 열심히.
지금 아, 이거 다 사진 더 줄게요.
진짜. 아, 이거 오래 찍었다, 너무. 그죠?
It was just a nice discussion about our relationship with technology was like a huge
오늘 밖에서 일정을 보내고 집에 가고 있고요. 어쨌든 집에 가보려고 하고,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전에 영상에 계속 올렸었던 집에서 나와가지고 이사를 했거든요. 이제 새로 계약을 한 곳은 장기로 드디어 계약을 한 집입니다. 근데 이제 토론토에서 드디어 제가 원하는 집을 찾게 돼서 이렇게 이사를 최종적으로 하게 됐고, 아마 뭐 한국에 가거나 <laughs> 갑작스럽게 무슨 변수가 생기지 않는다면 아마 이 집에서 계속 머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길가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어쨌든 이제 집을 어떻게 구했는지 어떻게 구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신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추워. 일단 저는 최대한 밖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거든요. 친구가 집에서 촬영 좀 그만하라고, 집에서만 촬영하는 게 나오니까 이제 밖에 캐나다 모습도 좀 담겼으면 좋겠고 외부에서 찍어줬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제가 최대한 밖에서 찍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시 방에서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캐나다 토론토에서 이제 집을 어떻게 구했는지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는 일단 피자도 먹고 주로 생활했던 집 같은 경우는 단기로만 계약을 한 집이었어요. 1월 말까지만 거주하기로 계약을 했었던 곳인데 지금은 1월 6일인가 그래요. 1월 6일인가 그런데 좀 일찍 제가 이렇게 집을 나오게 됐죠. 처음부터 전액을 지불한 건 아니었기도 했고 집주인분께서 양해를 해주셔서 운이 좋게 너무 좋은 집을 구하게 돼서 이렇게 장기 거주할 수 있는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전에 단기로 계약했었던 집이라던가 그리고 이 집이 아니라 추후에 들어가려고 했었던 다른 집들의 경우에는 대부분 한인분들을 통해서 계약을 진행했고 진행하려고 했었어요. 보통 저는 캐나다 워홀 카페라든지 그리고 다음 워홀 카페, 네, 밴쿠버? 다 아무튼 다음 카페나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한국인분들이 글을 올리시는 걸 보고 이제 연락을 해서 집을 계약했고 계약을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저는 페이스북을 통해서 집을 구했어요. 여기 캐나다 같은 경우는 페이스북을 되게 많이 이용을 하거든요. 중고 거래부터 뭐 다양하게 집을 구하는 데까지. 페이스북 토론토 홈존이라는 곳에서 이렇게 글을 올리시면 그걸 보고 내 조건이랑 맞으면 뭐 연락을 드려서 viewing을 본 다음에 계약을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내 소개라던가 내가 찾고 있는 내 예산은 어느 정도가 되며 뭐 이런 소개글을 올리고 거기서 연락이 받아서 나한테 조건이 맞으면 들어간다든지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올려져 있는 글들을 보고 연락을 드려서 외국인 분들을 상대로 viewing을 보러 다녔기도 했고, 이제 거기서는 저 말고도 다른 다양한 분들과 면접식으로, 이제 면접은 아니고 좀 얘기도 나누고 같이 계속 꾸준히 살아야 되는 거니까 그런 분들이랑 조건이 맞으면 이제 거기서 같이 계약하자 이렇게 해서 계약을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마음에 들면은 그쪽에서 연락이 안 왔다던가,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그냥 조금 마음에 썩 들지 않았다던가, 네, 그렇게 해서 저는 올려진 글들을 보고 viewing을 가긴 했었지만, 제가 글을 올려서 제 조건과 제 소개 그리고 제가 가진 예산 어느 정도 집을 찾고 있는지 이렇게 글을 올렸었어요. 근데 제 글을 보고 이제 전에 영상에서 말했었던 멕시코 친구가 연락을 줘서 이제 제가 새롭게 viewing을 보러 가게 됐고 이 집과 이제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격이 제일 궁금하실 텐데, 이전에 계약하려고 했다가 아쉽게 못한 집이라든지 엄청 저렴했던 집이라든지 대략 비용이 800불부터 1000, 1200, 1100, 1300 다양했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1100불이에요, 달에. 그래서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사실 부담이 되긴 하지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안전한 집을 구하게 됐습니다. 오늘 뭔가 햄버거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버거킹을 사왔어요. 제가 요즘에 영화를 많이 보고 있거든요. 영어 공부를 위해서 보는 것도 있고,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책이 없어요. 한국에서 이제 곧 택배를 받을 건데 독서를 하거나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뭔가를 보고 싶은데 영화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다양하게 영화를 보고 있는데 우린 반대야 라는 영화? 드라마 아무튼 그거를 봤거든요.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고 그냥 봤어요. 봤는데 되게 일단 재밌고 내용이 생각보다 탄탄하고 내용도 내용인데 영어 공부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평상시에 라디오를 되게 자주 들어요. 한국에서부터 잘 때 약간 적당한 소음이 있어야 조금 잘 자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라디오나 팟캐스트를 꾸준히 들었어요. 그게 익숙해져서 그런지 캐나다에서 잘 때 뭔가 라디오를 틀어 되게 안정감이 있더라고요. 우린 반대야는 로맨틱 코미디예요. 근데 여자 주인공이 인간관계나 근데 좀 자극적인 주제로서 팟캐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두 자매가 그러다 보니까 뭔가 대화하는 내용들이나 거기서 쓰는 언어들이 되게 그냥 요즘 애들이 쓸 법한 말들을 많이 해서 좀 재밌게 영어 공부하기 좋을 것 같아서 반복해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영어 공부 무슨 영화 볼지 고민하고 계신다면 넷플릭스의 우린 반대야라는 그 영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재밌고 약간 그 여자가 저를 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랑을 대할 때 사람도 그렇고 사랑도 그렇고 뭔가 상대를 대할 때 누군가를 많이 좋아하면 좀 감정적이어지고 의지하려고 하고 뭔가 내 우선순위가 조금 뒤바뀌는 것 같고 그리고 독립적이었던 모습들이 조금 더 사라지고 상대한테 좀 더 기대려고 하게 되는 그런 습성을 제가 좀 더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되게 고치고 싶다. 어느 정도 내 모습이니까 인정하려고 하는 부분도 있지만 조금 제가 많이 고치고 바뀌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워홀을 오게 된 게 되게 만족스러운 게 가끔 집에도 가고 싶고 친구들도 보고 싶고 그런 감정도 들기는 하지만 토론토도 좋아요. 그리고 내가 한국에 있었으면 절대 느끼지 못했을, 그리고 온전히 뭔가 마주하지 못했을 제 모습들을 마주하게 되는 것 같아서 여기 온 것을, 그리고 여기서 더 내가 스스로 독립적이어지고 좀 더 성장하게 될 제 미래가 더 기대되기도 하고, 아무튼 여기 딴 길로 새게 됐는데 그 영화 재밌고 어떻게 보면은 제랑 닮은 것 같아서 그 여자 주인공이 그래서 좀 더 인상 깊게 재밌게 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요. 요즘에는 뭔가 누군가를 만나기보다 나한테 집중하고 나에 대해서 알아가고 나를 제대로 사랑할 줄 알아야 뭔가 안정적인 우선순위가 바뀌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 요즘에는 뭔가 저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을 갖는 게 소중한 것 같다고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그거 외에도 스스로 이루고 싶은 것도 많고. 아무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제가 정리를 안 하고 말해서 좀 두서가 없는데 여러분들은 새해 목표가 무엇이신가요? 사실 친구들 만나면 요즘에 너 신년 목표가 뭐야? 목표 없는 게 목표일 수도 있고 다양하게 운동하는 게 목표일 수도 있고 다양하잖아요. 매년 반복되는 다시 돌아오는 새해지만 여러분들은 무슨 목표를 가지고 계신가요? 저는 TMI를 하자면 저는 일단 지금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 잡지 못하고 놓치고 있는 기회가 정말 많은 것 같거든요. 제 원래 성향은 이전에 한국에 있을 때 회사를 들어갈 때도 hiring 한다는 글을 보고 이력서를 넣은 경험도 있지만 대학생 때부터 저는 그냥 제가 가고 싶었던 회사가 사람을 구하지 않더라도 그냥 제 포트폴리오 계속 준비해오던 포트폴리오 그리고 내가 이 회사에 왜 들어가고 싶고 그리고 너네가 필요하면 필요할 때 그리고 내 포트폴리오가 괜찮다면 같이 일하고 싶다라는 어떤 그런 의지를 가득 담아서 메일을 보냈었었고 그렇게 해서 입사를 한 경우가 되게 몇 번 있어요. 많진 않지만 몇 번 있는데 저는 되든 안 되든 일단 내가 좀 하고 싶으면 결단을 내리고 좀 지르는 그런 성향이거든요. 그런 성향이라서 사실 지금 여기 캐나다 토론토에서도 만약에 너네가 내 디자인이 필요하면 난 너네한테 돈을 받지 않고서라도 디자인을 제안해줄 수 있다. 그런 식으로 사실 그냥 막 막무가내로 연락을 메일로 남기는 편인데 그렇게 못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그렇게 해서 만약에 만남이 성사되더라도 제가 언어적으로 지금 많이 아직 부족하니까. 그래서 제 원래 성향대로 하지 못하는 것도 있고 한국에서는 내가 언어가 되니까 디자인한 가구를 발주를 넣는 과정, 도면 설계를 통해서 뭔가 가구가 어떻게 제작이 되는지 공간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뭔가 소통이 잘 안 되는 부분에 있어서 서류상으로 전달이 잘 안 되는 부분에 있어서 구두로 뭔가 말로써 거래처랑 소통을 하면서 작업을 할 수도 있고 한데 여기서는 그런 모든 부분을 영어로 해결을 해 나가야 되는 만큼 저는 영어를 아직 잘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열정은 가득한데 현실적으로 조금 부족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 내가 영어에 대해서 좀 더 집중을 해야겠다라는 첫 번째 목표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한국에서부터 꾸준히 고민을 해오던 브랜드라고 하기에는 좀 너무 거창하고 개인 작업물을 꾸준히 올릴 수 있는 작업자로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하나를 만드는 게 두 번째 목표입니다. 사실 이미 제가 전부터 작업하고 싶었던 그래픽 디자이너분에게 연락을 해서 로고나 그런 거에 대해서 협의를 하고 있는데, 이전에는 어떤 의뢰 오는 그런 클라이언트 분들, 회사에 소속되어서 우리 회사에 의뢰가 오는 클라이언트 분들, 어떤 브랜드에 맞는 가구만을, 그들을 위한 가구를 제가 계속 디자인을 하고 공간을 제안을 해줬다면, 이번에는 나를 위한, 그리고 내가 원하는 방향성에 맞는 가구를 디자인을 하고 뭔가 집기들을 제작을 해서 그거를 꾸준히 키워나가는 거가 이제 두 번째 목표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월화수목금 평일은 회사를 다니고 토일 주말에는 알바를 꾸준히 했었어요. 사실 그 당시에 제가 주말에 알바를 시작했었던 건 과거에 언젠가 이별을 하고 나서 주말을 보내는 게 싫은 거예요. 바쁘게 이겨내고 싶어서 사실 주말에 알바를 시작했었던 게 몇 년간 그걸 그만두면 내가 회사에서 급여를 받더라도 적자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주 7일을 거의 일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평일에 제가 회사를 가는 거를 되게 즐기기도 했었던 게 단순히 뭐 일을 하고 돈을 벌러 가는 수단으로서 회사를 다녔다기보다는 수단임과 동시에 내가 좋아하는 작업에 대해서 뭔가 창의적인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저는 행복했었어서 그렇게 좀 바쁘게 한국에서는 지냈던 것 같은데, 내가 여기 와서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는 건 아니고 돈벌이 수단으로서 일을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그 외 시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로지 저 혼자서 낯선 환경에서 하나하나 조금 만들어 가야 되는 거다 보니 나와 같이 있는, 뭐라고 해야 되지? 여유가 굉장히 많이 생겼단 말이죠. 경제적인 여유 말고 시간적인 여유가. 한국에서처럼 내가 몰두하면서 한국에서 지내다가 그게 확 사라져버리니까 되게 공허함이 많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한국에서 그냥 생각만 해오던 뭔가 내 작업을 꾸준히 하고 싶다. 내가 좀 더 즐기고 내가 좋아하던 일로서 몰두할 뭔가를 만들어야겠다. 최종 목표가 이뤄지기 이전에는 결국에 단기적인 목표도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게 돼서, 그래서 저는 그런 아까 두 번째 이제 제 단기적인 목표죠. 네, 몰두할 뭔가가 필요하다, 나는. 그래서 그거를 신년에는 열심히 키워보는 게 제 목표입니다. 나의 뭔가를 표출하기 위한 무언가로서 그거를 활용을 하고 싶어서 그런 목표를, 목표, 계획, 약간 주현영 같네 방금. 네, 어쨌든 그런 계획을 신년 계획으로 세웠습니다. 아무튼 제가 말이 오늘 좀 길었는데 여러분들도 어떤 그런 신년에 어떤 목표가 있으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평범하고 안전하게 새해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햄버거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다 먹었어요, 감자튀김을. 아, 어깨 아파. 저는 그러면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ope that someday it's enough. You'll always be the one that got away. I'll always hold out for us. Hope that someday it's enough. You'll always be the one that got away.